자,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는 거는요, 정말 일 초면은 충분히 눌러주실 수 있으니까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월 사일 목요일이고 오전 열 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미국 국채 금리가요 오 퍼센트 가까이, 특히 삼십 년물이 오 퍼센트 가까이 또 치솟았다 보니까 어제 미국, 어, 어제, 어제, 엊그제죠. 이제 화요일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었는데 다시 그래도 오 퍼센트대 아래로 좀 진정이 되면서 어제 미국 증시는 네, 그래도 반등이 나와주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죠? 다우존스 지수는 하락했지만 그래도 이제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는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그래도 오늘 좀 긍정적인 여파가 지금 현재 국내 증시 쪽에 들어오고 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지금 뭐 HLB 그룹주들 전체가 너무 거래량이 많이 죽었어요. 결국은 이 어떤 투자 심리에 대한 어떤 신뢰 회복이 지금 너무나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고요. 여전히 지금 뭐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뭐 명확하게 지금 어 그래도 그나마 외인들이 어 꾸준하게 그래도 매수를 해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지만 이 연속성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그죠? 이 팔월 중순에는 좀 연속성을 띠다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이 매수세에 대한 어떤 연속성, 이 우리가 좀 기대를 해봐야 되겠고, 그래도 뭐 다행인 것은 뭐 투신 쪽이나 연기금 쪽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최근 들어서 꾸준하게, 기타 법인 쪽도 마찬가지죠. 꾸준하게 그래도 물량을 좀 모아나가는, 네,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현재 구간에서 크게 걱정할 건 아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 위쪽으로 방향성을 잡게 되면은 요 라인이거든요. 지금 주봉상. 그래서 사만 육천 원 라인, 여기까지는 일단 좀 단기 반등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이고, 그 아래쪽으로 사실 다시 또 빠져내려오는 역자 N자형 요러한 패턴이 또 나와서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이때는 그냥 삼만 원 선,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이 타점을 잡으실 때 잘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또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라이브 방송을 뭐 항상 해드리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이 초대방, 초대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 주린이보호구역, 이제 이 방에 여러분들께 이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안 들어오신 분들, 이게 이제 뭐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이 HLB 전략 자료도 지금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번호로 HLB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일석사조의 효과를 여러분들께 가져다 드릴 겁니다. 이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 초대를 해드리면서 이 HLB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 그리고 정보까지도 제공을 해드리면서 단기적으로 매매하는 타점, 그리고 중장기로 가져갈 때의 매매 타점까지도 제가 확실하게 잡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HLB 또 추가적으로 매수하실 수 있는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수익을 만들어 드려서 예수금, 시드머니를 좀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 단타, 단기 스윙 종목들, 어, 또 타점까지도 제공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야말로 일석사조의 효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이고, 이 HLB 전략 자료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번호로 HLB, 뭐 대문자로 쓰셔도 되고 소문자로 쓰셔도 되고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제공을 또 해드리게 될 겁니다. 자, 오늘도 뭐 여전히 뭐 새로운 소식은 어, 전무합니다. 뭐 나와주는 게 없는 상황인데, 뭐 HLB 글로벌이 또 뭐 셀바스 에이아이와 단국상의원과 시니어 사업을 위한 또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시니어 헬스케어 통합 솔루션, 우리가 이제 여기서도 생각을 또 해볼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이제 우리 모든 이제 나라들이 이 초고령 사회로 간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몇 국가들은 이제 제외가 되겠지만, 특히 우리나라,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유럽 쪽 대부분의 나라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젊은 사람들이 줄어들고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죄송하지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점점 이제 초고령 사회로 갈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니어들, 그죠? 그래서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의 어떤 헬스케어에 대한 통합 솔루션, 그러니까 결국 셀바스 에이아이랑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 에이아이를 좀 기반으로 해서 이러한 헬스케어, 헬스케어 솔루션에 대한 어떤 이제 솔루션들을 어, 또 이제 구축을 하겠다라는 거죠. 에이아이를 기반을 해서. 뭐 이런 소식이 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주가는 뭐 크게 반응을 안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뭐 별다른 큰 이슈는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추가적인 뭐 내용은 나오는 게 사실 없습니다만, 결국 우리가 에이치엘비에서 생각해야 될 것은 정말 이 간암, 그리고 뭐 위암이라든지, 그리고 담관암, 사실 뭐 담관암 쪽으로는 지금 뭐 리라푸그라티닙이라고 하는 지금 또 다음 파이프라인 지금 현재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죠. 이 역시도 내년 이제 또 이, 이 승인을 위해서 지금 데이터들을 취합하고 지금 모으고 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 리보세라닙과 이 캄렐리주맙의 에프디에이 승인 역시도 이 리라푸그라티닙과 비슷한 시기에 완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이십오 년 올해는 사실 크게 기대를 할 수 없는 이러한 부분이고, 이 내년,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좀 준비가 되지 않을까. 결국은 이제 항서제약의 대응이 어느 정도 될 것이냐에 따라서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 워낙에 이 씨엠씨라고 하는 것 자체가요, 뭐 여러 가지 부분들, 특히나 이제 이 생산 시설이라든지 뭐 생산에 있어서 이 약물들이 꾸준하게, 예를 들어서 뭐 십만 개를 생산을 했을 때 각각 개별적으로 이러한 제품들이 정말 이 동등한 효능을 낼 수 있을 것이냐, 뭐 여러 가지들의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도 해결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간은 좀 상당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신속하게 빠르게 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삼수생이 돼버린 이 리보캄렐, 결국은 이제 확실하게 이제 승인을 받기 위한 그런 전략을 반드시 갖춰가야 된다라는 것이고, 최근에 이제 뭐 전환사채까지 발행을 하면서 뭐 이거는 이제 채무 상환 목적으로 발행을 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어떤 뭐 자금적인 여력은 뭐 충분히 가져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유상증자를 여기서 또 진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또 투자자들의 어떤 신뢰를 또 잃어가는 그런 결정이기 때문에 뭐 유상증자라든지 뭐 다른 목적에 의한 어떤 자금 조달은 사실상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은 이래나 저래나 지금 이 HLB 자리가요, 지금 현재 굉장히 좀 애매한 자리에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이 사만 원 선을 좀 돌파를 해서 이 주봉상 이십일선까지 그래도 좀 반등이 나와 주려면 어찌됐건 지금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너무나도 지금 저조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일봉상으로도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이십일선, 그죠? 이십일선 연-, 여전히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자리다 보니까 일단 오일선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오일선이 이제 십일선 이렇게 돌파하면서 이제 골든크로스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서 위쪽으로 좀 자리를 잡은 모습이지만 여전히 좀 이십일선 저항입니다. 이십일선이 조금 더 이렇게 빠져 내려오면서 오일선이 이렇게 수렴이 되면서 돌파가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일단 사만 원 선은 충분히 좀 돌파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명확하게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노리셔야 되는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역시나 지금 일봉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이거 매물대거든요, 여러분들. 매물대를 좀 보게 되면은 사만 육천 원이 가장 강력한 또 저항 구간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결국은 이 삼만 원 선 전후 구간으로 강력하게 또 지지해줘야 되는 구간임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명확하게 잡아드릴 수 있는 타점은 단기적으로 일단 사만 육천 원 선까지 일단 수익으로 목표를 한 다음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 좀 소량 매수를 해서 이렇게 또 올라갈 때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고, 일단은 또 빠지는 자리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전 저점 이탈이 나오게 되면 사실상 삼만 원 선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좀 추가적인 어떤 하락 한번 보면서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물론 이제 여기까지 빠져 내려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겠습니다만은 아래로 빠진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까지는 일단 보면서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좀 지켜보고 있으니까 아무쪼록 좀 자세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주린이보호구역, 예, 텔레그램 정보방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겠고, 왜 들어오시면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일석사조의 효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HLB에 대한 여러 가지 전략, 그리고 정보, 그리고 이 매매에 대한 어떤 이제 타점 전략들, 자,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HLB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 놓으시게 되면은 제가 요 전략 자료와 함께 여러분들 일석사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실시간 정보 초대, 그리고 HLB 브리핑 정보 제공해드리면서 단기, 중기 매매 타점까지 확실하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로 좀 수익 내서 HLB 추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또 시드머니까지도 확보까지 어, 신경 쓰고 있으니까 아무쪼록 일석사조의 효과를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뭐 오전장 좀 심심하게 그래도 흘러가는 이러한 모습인데 코스닥이 좀 강하게 그래도 반등이 나오고는 있지만 HLB 뭐 전체 그룹주 자체가 지금 거래량이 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뭐 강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HLB는 또 HLB고 앞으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바로 뭐냐면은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정말 이 대시세를 폭발시킬 이 매집주, 우리 이제 이 주린이보호구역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집중하시라고 준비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료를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공유를 같이 또 해드릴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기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대시세 종목 요 매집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까지 확실하게 이제 초대를 해드려서 같이 이제 브리핑하면서 끌고 갈 거니까요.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연말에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또 이 크게 치고 올라가는 종목은 이 대시세라고 해서 텐배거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적어도 정말 적어도 최소 다섯 배 이상 요렇게 이제 목표를 잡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참여하셔야 됩니다. 일단 여기 정리한 자료의 내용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잠깐 이 투자에 대한 어떤 모멘텀을 말씀을 드리자면 바이오 종목입니다. 이십오 년 시월, 이제 당장 이제 다음 달이죠. 그죠? 시월 유럽 종양학회에 또 참여하는 기업이고요. 십일월에는 미국의 이 면역 항암 학회에 또 참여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바이오 최대 행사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또 참여하는 기업으로서 앞으로 글로벌 빅파마 협업에 대한 어떤 협상까지도 기대가 되는 기업이거든요. 지금까지 꾸준하게 안정적인 매출처로 의해서 이 분기 실적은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향후 글로벌 시장 진출과 특허 허가 획득 가능성 지금 매우 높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와 함께 강한 상승 모멘텀을 분명하게 보여줄 거고요. 주요 임상 파이프라인 일곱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지금 이 기업, 확실하게 지금 이 박스권에서 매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아놓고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가까운 수익 달성까지 함께 할 겁니다.
이십오 년 연말 정말 집중하셔야 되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이 종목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과 자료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료를 보내드림과 동시에 확실하게 요 대시세 종목 매집방 확실하게 또 텔레그램 초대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십오 년 연말 정말 또 큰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십육 년 분명히 투자 환경 점점 더 좋아지면서 꾸준하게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참여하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